자, 지금 속보 관련 이제 종합 리서칭 해 보겠습니다. 지금 예, 미국 백악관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 우크라 문제, 예, 우크라이나 문제 외교로 해결할 수 해결할 의지 있는지 알 수 없다. 지금 이 부분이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터지면 뭐 코인 시장, 비트코인이고 주식이고 굉장한 파급 효과를 미치게 되거든요. 이게 예, 저도 그래서 어, 음, 뭐 개인적으로는 음, 비트를 담아뒀다가 다 버렸어요. 왜냐하면 이거 터지면 그냥 한 방에 무너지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어, 비트 가지고 계셨던 분들 좀 요 문제 촉각을 곤두세우셔야 돼요. 이게 예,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 아, 들어가면 어, 비트 같은 경우 와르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꼭 참고로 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회담을 외교가 통하지 않는다는 핑계로 어, 삼을지 지켜봐야. 자, 러시아 지금 이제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현재까지는 뭐 문제가 안 터졌지만 언제든지 이 시한폭탄처럼 터질 수 있다는 부분 이제 예의주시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에 있어서 보고를 보시자고요. 자, 미국 백악관 러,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문제 외교로 해결할 수 있는지 알 수 없다. 이게 좀, 아, 좀 조금은 충격적인데요. 음, 지금 미국 백악관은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러시아가 진지하게 외교에 임하고 있는지 아직 알 수 없다고 밝혔다. 자, 에이에프피통신에 따르면 음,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십일 일 브리핑에서 우리는 그들이 진지하게 협상을 준비, 협상할 준비가 돼 있는지 아니면 회담, 회담을 외교가 통하지 않는다는 핑계로 삼을지는 지켜봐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일 지금 미국과 러시아, 아, 스위스 제네바에서 만나 우크라이나 사태를 놓고 실무 협상을 벌였으나 입장차를 확인하는 데 그쳤어요. 이제 진전이 없었다는 얘기죠. 미국은 러시아의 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와의 접경지대에 배치한 대규모 병력을 철수하라고 거듭 요구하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경우 에, 국제 결제망 퇴출 등 가혹한 경제적 제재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 우려는 음, 근거가 없다고 반발하면서 우크라이나의 조지아 등 옛 소련국 국가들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가입 금지 등을 촉구했다. 지금 사키 대변인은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받아주지 말라는 러시아의 요구에 미국이 거부 의사를 표시했다면서 이것은 우크라이나와 삼십 개의 나토 동맹국 간의 문제이지 다른 나라가 결정할 사안이 아니다라고 지금 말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외교적 해결책의 일부가 될 수 있는 다양한 범위의 논의가 있지만 궁극적으로 어, 러시아가 여기에 진지하게 접근할 것인지 여부는 러시아에 달려있다. 이렇게 좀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가운데 러시아는 십 일 나토, 십삼 일 유럽 안보협력기구 오에스씨와의 회담을 앞두고 있다. 자, 한편 우크라이나에서의 군사적 충돌을 막을 수 있을지 여부는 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미국과 서방의 제안을 수용할지 여부에 달려있다라고 지금 워싱턴 포스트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지금 나토 어, 동진 금지, 금지 등 미국, 미국 및 서방이 수용할 수 없는 요구를 지속할 경우에 현재의 교착 상태를 어, 풀 수 있는 가능성이 사실상 없다는 판단에서죠. 자, 일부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이 같은 요구를 지속하는 것은 협상 자제를 하지 않겠다는 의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신경 쓰이는 부분인데요. 러시아의 이 같은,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러시아 이 같은 요구를 지속하는 것은 협상 자체를 하지 않겠다는 의도. 그러니까 협상하지 않겠다라는 의도죠. 그러면 이것이 만약에, 만약에 침공을 한다라면 지금 예, 증시와 관련해서 예를 들면 예, 오늘 장이 열리고 있는데 지금 뭐 예를 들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과 더불어서 뭐 삼성전자는 가고 있어요. 침공을 하게 되면 한번 충격파를 안겨줄 것이다. 지금 예의 주시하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어, 꼭 지켜보시면서 예의 매의 눈으로 지켜보시자고요. 네, 더불어서 지금 이제 예, 오늘 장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자, 음, 뉴욕 증시가 일단 상승 마감을 했고요. 예, 파월, 어, 파월이 미국 경제 긴축 견딜 만큼 강하다. 아, 상당히 이제 좋은 시그널이죠. 상당히 좋은 시그널. 예, 지금 이제 뉴욕 증시 일제히 올랐다. 아, 자, 십일 일 현지 시간 다우지수는 전장 대비 예, 백팔십일 점 팔구 포인트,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육천육백, 육천이백오십일 점 칠육으로 잠정 집계됐다. 스탠퍼드 오백은요, 어, 사십이 점 구공 포인트, 영 점 구이 많이 올랐네요. 예, 예, 사칠일삼 공팔로 체결됐다. 자, 나스닥 지수는, 음, 이백십 점 육이 포인트, 자, 일 점 사일 많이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뛰어, 어, 일만 오천백오십삼 점 사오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지금 이제 상당한, 예, 상당한 지금 이제, 예, 저는 이렇게까지 기대를 안 했는데, 예, 지금 파월이 이제 좋은 의견을 내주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지금 괄목할 만하다라고 지금 이제 보겠습니다. 아, 이 소식 지금 희소식인데요. 예, 이렇게 해서 일단 국내에도, 음, 국내에도 뭐 정치 동향, 뭐 사회 동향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므로 해서 일단은 이제, 음, 주가에 있어서는 상당히 이제 긍정적 시그널 나왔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지금 경제, 정치, 지금 북한이 문제죠. 예. 예, 극초음속 미사일 연속 발사 대성공. 아, 김정은이 이 년 만에 참가를 했답니다. 음, 자, 미 국무부에서는 자, 이십 분 전 나온 소식인데요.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연속 대성공이다 라고 지금 발표를 했어요. 노동신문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 일면 보도. 자, 김정은이 극초음속 무기 개발 핵심 성원들과 기념사진. 야, 자, 미 국무부 입장은요. 음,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규탄, 대화 외교가 최선의 길이다. 지금 이제 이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이제 압박이 될 수밖에 없죠. 지금 온통 이거 오늘 하루, 어, 지금 이 소식일 것 같아요. 예, 지금 미국의 입장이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북탄도 미사일, 예, 발사 규탄을 하겠다. 지금 워싱턴 뉴스에 보자면 미국 국무부는, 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규탄한다 입장을 밝히면서도 북한에 대해 외교적 접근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재차 확인했다. 그러니까 당장, 당장 뭐 이 큰 뭐 이렇게 큰 결단을 내리지는 않겠다라는 부분. 네드 프라이스 이제 국무부 대변인은, 어, 이날 뉴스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과 브리핑을 통해 국무부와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밤사이에 분명히 밝혔듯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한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자, 이번 발사는 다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며 북한의 이웃 국가와 더 넓은 국가에 큰 위협을 제기한다. 예, 이럼으로 해서 상당히 지금, 예, 음, 경계감을 표출을 했죠. 요 부분 일단 이제 국내 증시는 항상 방산주가 움직이죠. 그런데 이제 방산주는 절대 절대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예, 그거는 혹시라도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확실하게 매듭을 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자, 지금 경제 동향과 관련해서, 어, 음, 농업생산발전 북한 경협 보급 위해 협, 화, 화상회의. 자, 농업생산발전 북한 경협 보급 위해 화상회의. 이거는 음, 아, 지금 국내에서 뭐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런 건. 왜냐면 음, 아, 지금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십 일 황해남도 기술위원회에서 경협을 신속하게 보급하기 위해 주에 한 번씩 화상회의를 열기로 했다고 보도했다. 음, 국, 우리나라에서 지금 북한을 도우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죠. 그런데 예, 그 부분이 당분간 어려울 것 같다. 지금 미사일 쏘고 이러는데 되겠습니까, 그게? 예, 그 부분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부분이고요. 지금 더불어서 어, 지금 북한 관련해서 지금 이제 소식 알아보았고요. 자꾸 왜 미사일을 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좀 예를 들면 지금 국내 기업에서 해외 투자를 할 때도 상당히 걸림돌이 돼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글로벌 제약은 왜냐면 어, 돈을 빌려도 이자를 더 내요. 왜냐면 위험 리스크라 그래서 미사일 쏘면 더 올라가죠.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건데요. 다른 나라보다 어, 이제 긴축이 된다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회사는 돌아가려면 돈 대, 이게 대출도 많이 하잖아요. 금리 인상에 촉각을 곤두세우는데. 그런데 이 북한 리스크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돈을 이자를 더 낸다는 부분 참 말도 안 되는 부분인데 예의 주시하면서 일단 상황 지켜보시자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